단수링 준비해 주세요. 실 감아 매듭 한번 져주시고 사슬 13개 만들어주세요. 13개 뜨셨으면은 지금 12번째 밑에 코부터 11번째 코까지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11개 해주세요. 11개 짧은뜨기 해주셨으면은 지금 마지막 코에는 한 코에 짧은뜨기 3번 해주세요. 실 돌려서 지금 여기 첫 번째 구멍 보이는 여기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시작하셔서 10번째 코까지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해주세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까지 뜨셨으면은 여기 마지막 코, 얘는 한 코에 짧은뜨기 두 번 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코에 빼뜨기, 사슬 하나 하고 지금 그 코에 한 코에 짧은뜨기 두 번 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 첫 번째 두 코 세웠기 때문에 첫 번째 코에 단수링 걸어주세요. 그리고 10번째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세요. 10개 짧은뜨기 해주셨으면은 여기 지금 둥근 코, 이 세 코에는 한 코에 짧은뜨기 두 코씩 해서 6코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도 10번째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세요. 10코까지 해주셨으면은 지금 여기 보이는 옆 코, 두 코에는 한 코에 짧은뜨기 두 번 해주세요. 그 옆 코에도 한 코에 짧은뜨기 두 번 하고 지금 단수링 걸려있는 이 첫 번째 코에다 빼뜨기 해주세요.
사슬 하나 하고 지금 옆에 보이는 지금 이 첫 번째 이 코, V코 이 중에서 바깥에 코에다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. 그리고 첫 번째 코 단수링 걸어주시고 똑같이 이 두 코 중에 여기 밖에 코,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셔서 여기 끝까지 32코 만들어주세요. 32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뜨셨으면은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하나 하고 그 코에 짧은뜨기 한 코 해주시고 이번 단에는 온전하게 지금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셔서 32코 반복해주세요. 32코까지 뜨셨으면은 지금 첫 번째 단수링 있는 곳에 실 넣어서 빼뜨기 하기 전에 두 코 남았을 때 흰색 실로 빼주세요. 그리고 여기 뒤에 실은 잡아당기고 좀 잘라주세요. 사슬 하나 해주시고 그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한 코 해주세요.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단수링 걸어주세요. 옆 코 두 코는 모아뜨기 할 거예요. 지금 V코 중에서 앞코 잡아 실 걸어 또 앞코 잡아서 실 걸어서 3개 빼주세요. 그리고 다음 코부터 10번째 코까지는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세요.
열 번째 코까지 뜨셨으면은 그 옆 코도 두 코 모아뜨기, 그리고 옆에 두 코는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세요. 그리고 두 코 모아뜨기, 그리고 열 번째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세요. 열 코까지 뜨셨으면은 지금 옆 코도 두 코 모아뜨기 해주시고 마지막 코에는 짧은뜨기 해주셔서 지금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하나 하고 지금 사슬 하나 한 코에 짧은뜨기 한 코, 지금 이번 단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28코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. 지금 한 코 만들었기 때문에 그 옆에 코부터 둘, 28코까지 끝까지 반복해 주세요. 28코까지 뜨셨으면은 지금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하기 직전에 이게 두 코 남았을 때 빨간색 실 가져와서 두 코 빼주세요. 그리고 흰색 실 잘라주세요. 사슬 하나 하고 지금 그 코에 짧은뜨기 한 코 해주시고 지금 첫 번째 코에 단수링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 두 코 앞에 코 잡아 두 코 모으기 해주세요. 그리고 여덟 번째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세요.
그리고 옆에 두 코 모으기, 그리고 짧은뜨기 하나, 그 옆에 코에 짧은뜨기 하나, 그리고 두 코 모으기, 그리고 여덟 번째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세요. 여덟 번째 코까지 뜨셨으면은 두 코 모으기, 그리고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한 번 하고 여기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하나 하고 지금 사슬 하나 한 코에 짧은뜨기 한 번, 단수리 꽂아주세요. 이번 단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24코 만들어주세요. 지금 한 코 걸렸기 때문에 두 번째 코 24코 만들어주세요. 24코 만들어주셨으면은 여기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하나 하고 지금 같은 코에 짧은뜨기 한 코 만들어주세요. 그 옆 코 두 코 모으기, 여섯 번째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세요. 다음에는 두 코 모으기, 그 옆 코에는 짧은뜨기 한 번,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한 번, 다음 코에는 두 코 모으기, 그리고 여섯 번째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세요. 두 코 모으기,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한 번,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다음 단은 사슬 한 번 하고 같은 코에 짧은뜨기 한 번 하고 한 코에 하나씩 20코 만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20코 짧은뜨기 해주셨으면은 지금 첫 번째 코에 뜨기 해주세요. 사슬 하나 하고 같은 코에 짧은뜨기 한 코 해주시고 옆 코에 두 코 모으기, 그리고 네 번째 코까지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해주세요. 그리고 두 코 모으기, 옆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, 옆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, 그리고 다음 코에는 두 코 모으기 해주세요. 그리고 네 번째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세요. 그리고 두 코 모으기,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한 번 하고 첫 코에 단수링, 사슬 하나 하고 짧은뜨기 한번 해주세요. 이번 단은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해주셔서 16코 만들어주세요. 둘, 셋, 넷, 다섯, 16 하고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하나 하고 짧은뜨기 한 번, 옆코, 두 코 모으기 해주시고 지금 짧은뜨기 두 코 해주시고 두 코 모으기 해주세요. 옆 코에는 짧은뜨기 한 번, 그 다음 코에도 한 번, 그리고 두 코 모으기, 그리고 짧은뜨기 두 번, 두 코 모으기, 하고 옆 코에 짧은뜨기 한 번, 첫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하나 하고 한 코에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해서 12코 만들어주세요. 12코까지 뜨셨으면은 지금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그리고 실 잡아당기고 요 안에 솜 넣을게요. 솜은 너무 빵빵하게 넣지 마시고 형태만, 기본적인 형태만 잡을 수 있게끔만 넣어주세요.
다음 단은 두 코 모으기만 할 거예요. 사슬 하나 해주시고 첫 번째 코 잡고 다음 코 모으기 6번 해주시면 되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하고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하고 실 좀 길게 잘라주세요. 여섯 코마다 한 코에 하나씩 여섯 코 한 코에 하나씩 넣으셨으면은 실 잡아당겨서 조여주세요. 검은색 실 두 뼘 정도 잘라주시고 이 실은 세 가닥만, 다섯 가닥 중에 세 가닥만 남기고 두 가닥은 뺄게요. 스티치는 자유롭게 해주시면 되세요.